이제 6코스를 이제 걷기 시작했는데요. 여기가 차도라서 되게 시끄러워요. 시작 지점이. 6코스는 이제 방금 전에 덕하역에서 출발해가지고 태화강 전망대까지 가는 15.7km 코스더라고요. 5코스를 마무리하고 이제 6코스로 들어왔는데, 제 목표가 하루에 딱 25km씩 걷자가 목표거든요. 코스가 17.8km, 그리고 이제 6코스 중간 지점 한 6km, 6.5km 지점까지 갈 계획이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울산 해양경찰서까지가 한 6.5km 정도 되더라고요. 그 도중에 산을 하나가 넘어가야 돼요. 지금까지 코스가 별 3개 난이도 보통이었다면 6코스부터는 별 4개더라고요. 살짝 힘듦? 왜냐하면 산악지대가 좀 있어가지고. 일단은 앉은 김에 한 10분 쉬었다 가겠습니다. 한 10분 쉬었다가 일어나니까 발바닥이 엄청 찌릿찌릿해요. 큰일 났네. 산 하나 넘어가야 되는데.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면 미래가 보인다. 하마터면 앞으로 갈 뻔했어요. 여기서 좌측으로. 이제 1.2km 왔네. 서남 호수공원 저기 넘어가야 돼. 여기는 별 5점 만점에 4점. 난이도 기준으로. 제가 방금 걸은 5코스는 거리는 긴데 17.6km짜리 코스였는데 소요 시간이 6시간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해파랑길 책에. 거기 5코스가 별 2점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15km로 2km는 더 짧은데 소요 시간은 30분 더 길어요. 6시간 반. 별 4개짜리. 완전 여기 지도 보니까 산길이던데. 벌써 됐는데? 5km만 가면 되는데 5km. 여기 계속 산길인가 보네. 이게 대나무가 아니고 신화대죠, 신화대. 대나무보다 더 질긴 대나무과 나무. 옛날에는 이거 꺾어가지고 회초리를 많이 썼다는데.
갑자기 돌탑이? 못 지나치지. 맨 위에다가 놓게. 완벽. 이거 제가 놓은 겁니다. 오르막길이 호수공원까지 1km, 오늘의 목적지까지는 4km. 계단이, 야, 계단 진짜 많네. 함월산 138m. 의자가 있으니까 당연히 쉬었다 할 겁니다. 방금 저 의자에서 앉아서 한 20분가량 쉰 것 같은데, 쉬면서 오늘 어디서 잘 숙소를 정하고 밥도 먹고 들어가려고 식당 위치까지 대충 잡아놨습니다. 저 위에서 일단 가는 루트 중에 있고요. 해양경찰서를 지나서 다른 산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옆으로 빠지면 바로 거기에 저희 숙소가 있거든요. 제가 이 해파랑길을 걸으면서 점심은 안 먹어요. 왜냐하면 아침에는 전날 밤에 사놓은 빵하고 우유를 먹고 나와가지고 점심은 그냥 스킵, 저녁은 내가 잘 위치를 정한 다음에 그 주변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길 걸을 때는 진짜 하루에 두 끼 정도 먹네요. 오늘도 아침에 빵이랑 우유 먹고 나와가지고 저녁에는 간단하게 뼈해장국 먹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바로 제가 위치 잡은 곳 앞에 식당이 하나 있더라고요. 편의점도 앞에 하나 있고. 산암 호수공원. 역시 울산이라 나무 표지판도 고리로 되어 있네요. 고리가 유명한 도시 울산. 군데군데 산불 감시초소가 많더라고요. 왜 이렇게 왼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이 아픈 것 같지? 그때 부산 갔을 때도 4코스 끝낼 지점에도 오른쪽이랑 왼쪽 무릎이 아파가지고 4코스까지만 걸었었는데 지금 벌써부터 무릎이 아프려고 하네. 어우, 내가 이렇게 나약했던가? 이럴 때 먹는 비상용 텐텐을 가져와서 맛있어. 밑에 도로는 고속도로인가?
아, 고속도로구나. 여기가 선암 호수공원이네요. 원래 부산 때처럼 텐트를 가지고 오려다가 겨울이니까 밤에 잘 때도 추울 것 같고 좀 간단한 짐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텐트를 안 가져왔거든요. 만약에 텐트를 가져왔으면 여기 근방에서 텐트 치고 잘 계획이었는데, 아, 근데 요즘은 텐트 치고 자기가 상당히 눈치 보여가지고. 선암 호수공원. 근데 저기는 왜 저쪽만 이게 얼어져 있죠? 지금 이렇게 더운데 날씨가 반팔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은 날씨. 장미터널. 또 위로 올라가야 되네. 아, 여기서 좀 쉬었다가 짧게 쉬고 다시 위쪽으로 가려는 해파랑길. 지금 현재 시간은 3시 50분입니다. 제 숙소 체크인 시간은 5시. 딱 밥 먹고 들어가면 5시에서 6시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오르막길 끝나는데 오르막길 더 있었네. 아, 저기가 정상인가 보다. 아이고, 도착. 아, 여기가 신선산이네요. 신선산. 샌드백. 이야, 숲속 작은 도서관도 있네. 진짜 운동시설이 진짜 잘 돼있다, 여기는. 한적하고 평온한 산길을 지금 계속 걷고 있습니다. 도토리 저금통. 진짜 도토리가 있네. 끝나지 않는 6코스의 산길.
원래 6코스 계속 가려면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5시고 제가 숙소 잡아놓은 데가 바로 여기 밑에라서 오늘은 딱 이 지점까지만 걷겠습니다. 이제 시내로 나가서 밥 먹고 숙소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제 산은 어느 정도 다 내려온 것 같고요. 저기 제가 잡아둔 숙소가 보여요. 다운 식당. 여기서 벌써 아침이 밝았습니다. 밤새 비가 조금씩 내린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 숙소에 6시에 도착해가지고 대략 한 16시간 정도 쉬고 나니까 컨디션은 어느 정도 회복한 것 같아요. 과연 오늘 6코스를 끝내고 7코스까지 걸을지. 어제는 한 26km 정도 걸었어요. 다시 해파랑길 6코스 어제 멈춘 곳으로 가가지고 복귀했습니다. 목적지가 태화강 전망대인데 거기까지는 한 8.5km 정도. 그래도 오늘 한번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돌고래 계단으로 안 가요. 이렇게 갑자기 두 갈래 길이 나오면 핸드폰 지도를 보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르치니까 이쪽으로, 오른쪽. 이곳은 울산 대공원입니다. 여기 처음 와봤는데 엄청나게 넓어요. 지금 이 산 전체가 대공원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옆에는 다 공원 같은 게 펼쳐져 있고.
목적지까지 3.5km. 좀 돌아오니까 여기 애들 노는 놀이터에 온 것 같아요. 이 옆에 철봉이 있는 관계로 철봉 좀 하고 가겠습니다. 태화강 전망대. 저기가 6코스 목적지네요. 그리고 7코스가 저기서 저기까지 간 다음에 저기 대나무 숲으로 쫙 가는 7코스가 보이네요. 7코스는 별 2개, 약간 쉬운 코스더라고요. 6코스는 진짜 딱 울산의 풍경을 볼 수 있는 코스인 것 같아요. 산을 계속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해가지고 진짜 풍경이야 풍경은 진짜 다 보고 가는 것 같아요. 풍경 보세요. 태화강. 태화강 처음 보네. 완전 급경사 계단. 내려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진짜 여기 올라가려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뭔가 심상치 않은 대나무들. 대나무 엄청 많네요. 여기 입구부터. 아, 대나무. 아, 6코스 정점 도착. 코스 스탬프 찍기 완료. 이건 되게 선명하네. 이제 6코스는 진짜 힘들었지만 끝내고 이제 7코스를 걸어보려고 해요. 태화강 전망대에서 시작해가지고 연포 삼거리까지 총 17.1km 코스. 이건 그래도 별 2개 쉬운 코스여서 다행이네요. 6코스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7코스에서 뵙겠습니다.